가니. 어? 노력은 모든 걸 다 이기게 만들어. 자, 삼각형의 개수지.
네.
여긴 삼각형이 몇 개야?
한 개요.
그러면 A 다음은 성냥개피의 개수지, 그지?
네.
자, 에이원이 얼마였어요?
일이요.
일, 에이투는
사요.
사, 에이쓰리는
구요.
구, 이렇게 돼?
네.
그럼 바로 보이네. 에이 사는 얼마겠니?
십육.
사의 제곱 이렇게 되지?
네.
그래서 에이엔은 어떻게 되겠니?
N제곱.
엔제곱 이렇게 되잖아.
네.
여기는 이제 비원은 얼마야?
삼이요.
삼, 비투는 여, 여섯 개가 늘지 않았니?
네.
어?
네.
그러면 구 이렇게 나오겠네.
네.
비쓰리는
열여덟 개.
아홉 개가 늘었지.
네.
아홉 개가 늘면 어떻게 돼? 열여덟 개 이렇게 돼?
열여덟 개. 네.
여기에서 여섯 개가 늘었고요. 그죠?
네.
여기에서는 아홉 개가 늘었지.
네.
다음에는 몇 개가 늘겠니? 이 삼각형이 네 개가 더해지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안 돼?
돼요.
그럼 얘는 열두 개가 늘 거 아니야.
음, 네.
돼? 니 계차수열 들어봤니? 안 들어봤니?
잘 모르겠어요.
어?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그냥 이렇게 돼서 이게 비원, 비투, 비엔이지.
네.
돼?
네.
여기에다가 요걸 더하면 구가 생기네.
네.
구에다가 구를 더하면 요게 생기지.
네.
그럼 바로 삼에다가 육 더하기 구 해버리면 십팔이 생기겠네.
아, 네.
다시. 맞잖아. 얘는 요거 더하기 요건데 여기에서 구니까.
네.
그럼 요 다음은 어떻게 돼? 삼에서 육 더하기 구 더하기 십이 하면 에이 사가 생기겠네.
네.
이해돼?
네.
<clears throat> 그럼 식을 적어보자. 에이 사는 맞지?
네.
삼 더하기 따라왔어?
네.
육, 육은 뭐지?
A, 이요.
삼 곱하기 이, 얘는 뭐?
삼 곱하기 삼,
얘는
삼 곱하기 사요.
요거 하면 얘가 생기겠네.
아, 네.
돼? 그러면 땡땡땡 에이엔은 어떻게 생기니? 삼 더하기 사니까 항이 네 개 보여 안 보여?
보여요.
삼 곱하기 이 더하기 쭉쭉쭉 삼 곱하기 n 요렇게 하면 되겠네.
네.
<clears throat> 안 돼?
돼요.
이게 뭐라고? 에이엔이다. 합이 아니라. 돼?
B, 비엔이.
어? 아, 비엔, 비엔, 미안하다. 비엔. 따라왔어?
네.
그러면 비엔은 삼으로 묶어내니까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점점점 얼마?
N.
n 이렇게 되지.
네.
얘는 삼 곱하기 이분의 n, n 더하기 일 이렇게 나오겠네, 그치?
네.
근데 에이엔분의 에이엔이 얼마지?
N제곱이요.
n제곱, 비엔은 이비엔은 아까 얼마니? 이분의 삼 n, n 더하기 일 맞지?
네.
에이엔은 n제곱분의 일 이렇게 되지?
네.
무한대로 가면 뭐만 보면 돼요? 최고차항 요거만 보면 되지.
네.
요거 요거 없어지니?
네.
그래서 얘는 삼 요거만 되겠지.
음, 네.
됐어? 어.